아빠가 하이마트에서 사기당함. 혼자 가셔서 고사양 삼성 노트북을 사오셨더라고. i7 CPU에 저장 공간은 512기가. 참고로 DP 상품 사오심. 제품 키를 등록해 주려던 와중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성능 체크를 해봤음. 근데 분명 직원한테 들었던 i7 CPU는 i5가 적혀 있었고 저장 공간도 256기가인 거임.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노트북 박스 제품명도 확인해 봤는데 영수증에 쓰여 있는 71D가 아닌 51G 다른 제품이었음. 그래서 바로 노트북 들고 혼자 매장 찾아감. 저희가 산 거랑 다른 제품인 것 같다 설명하니 아, 그게 지금 71D 박스가 없어서 박스만 51G로 표기되어 있는 걸 거예요 라고 정확히 말함. 그래서 내가 아니요, 노트북 안에 성능도 확인해 봤습니다 라고 하니 그럴 리가 없는데요 거리면서 노트북을 살펴보더라고. 그러고 i5 512기가인 거 확인하고는 당황해 하더니 자기들 쪽에서 뭔가 오류가 있었던 것 같다며 모델명 헷갈렸다고 변명하기 시작. 그러면서 뭐라는지 암. 아빠가 구매한 뒤 본인도 그날 그 노트북을 샀대. 아빠는 71G를 본인은 51G를. 근데 아빠한테 51G를 준 거임. 이게 고객 입장에선 바꿔치기가 아니면 뭐라 생각하겠음? 자꾸 헷갈렸다고만 하는데 제품 색상도 다르고 본인이 더 싼 거 사놓고 비싼 제품 들고 갔으니 더 의심스럽더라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바로 환불 처리하고 나옴. 아빠가 이런 일 겪으시니 굉장히 불쾌하다 진짜.